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월악산 국립공원에 속해 있는 북바위산에 왔습니다. 여기는 물레방아휴게소 주차장입니다. 앞에는 말매산이죠. 들머리는 북바위 탐방로 물레방아 입구 보이죠? 저쪽입니다. 월악산이죠. 영봉, 중봉, 하봉입니다. 주차장 앞에는 와룡대라는 계곡이 있습니다. 여기는 출입금지입니다. 북바위산 탐방로 물레방아 입구되어 있죠. 앞에는 화장실입니다. 저쪽이 들머리입니다. 탐방 안내도를 보면 색깔이 진하죠. 그만큼 경사가 심하다는 겁니다. 주차장이 꽤 넓죠. 뒤가 와룡대죠. 화장실 앞에 탐방로가 시작됩니다. 앞에 계단이 있네요. 지금 오르는 코스 초반부터 급경사입니다. 급경사 사백 미터 올라왔네요. 물레방에서 영 점 사, 북바위산 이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기까지 계속 급경사입니다. 어려움이죠. 이정표를 지나면서 경사가 완만했지 싶더니 더 심해집니다. 짧은 철계단도 나오네요. 계단을 올라와서 뒤돌아본 모습이죠. 조망이 조금씩 트이기 시작하죠. 앞쪽의 암릉들이 꽤 멋있습니다. 이제 조금 조금씩 바위가 나타나기 시작하죠. 사백 미터 올라온 이정표에서 여기까지 약 이백오십 미터거든요. 바위에서 본 모습이죠. 앞이 말매산입니다. 꽤 멋진데요. 그리고 이쪽이 월악산이죠. 영봉, 중봉, 하봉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마애봉입니다. 마애봉 쪽 암릉도 꽤 좋습니다. 계단에서 조금 오르면 이렇게 바위 전망대가 나옵니다. 오를수록 더 잘 보이고 더 웅장함을 느끼게 하네요. 저쪽이 월악산 영봉 방향이죠. 그런데 앞에 있는 마애봉 그 능선길이 더 멋집니다. 아, 보기 좋다. 이제 앞에 거대한 바위, 북바위입니다. 북바위산도 이 이름을 따서 지었죠. 그리고 예전에는 저기다가 북바위 한글로 적혀 있었는데 지금은 안 보이네요. 이 북바위산 이름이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다는 거죠. 북바위 아래에 있는 이 나무, 죽어서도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네요.
다시 조금 올라오니까 좋은 길이 나오고 거기에 이정표가 있습니다. 여기 이정표 좋은 데 자리 잡았네요. 그 뒤에 북바위죠. 물레방에서 영 점 칠 킬로미터 왔습니다. 북바위산까지는 이 점 삼 킬로미터고요. 아, 요 바위길이 좋네요. 이정표 바로 앞에 바위 사이로 길이 나 있습니다. 여긴 철난간이 있네요. 북바위를 바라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전망대입니다. 북바위 전망대에서 좌측 이쪽 길로 가죠. 북바위 뒤쪽으로 오면 이렇게 계단이 있죠. 여기 경사가 꽤 심한데요. 거의 한 칠십 도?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여기 오려면 바줄이 꼭 필요했겠습니다. 내려갈 때는 못 내려갔겠는데요, 바줄 없으면. 계단 길이는 그리 길지 않고요. 옆에 이 정도 경사입니다. 그리고 위에 소나무 한 그루. 진짜 바위에서 자라는 소나무는 안 멋진 게 하나도 없네요. 다 멋있습니다. 올라와서 본 소나무 괜찮죠? 계단을 올라오면 북바위가 바로 앞에 보이죠. 둥그런 모습이 북바위 닮았습니다. 참고로 여기 높이가 약 이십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 이렇게 철난간이 있고요. 그 옆에도 이렇게 바위가 있죠. 이쪽 한번 볼까요? 어우, 괜찮습니다. 북바위를 바라보며 걷고 있네요. 어, 저기 나무 한 그루가 죽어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북바위에서 자란다고 모진 한파를 다 이겨냈을 건데 아쉽네요. 그리고 뒤에 월악산이죠. 영상에서 보는 것보다 훨씬 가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용이 한 마리 꿈틀거리고 있죠. 특이한 모습입니다. 여기서 더 잘 보이네요. 참 특이하죠. 그리고 그 옆에 다시 슬랩 구간이 이어지죠. 여기는 조금 완만하네요. 조금 전 거기는 굉장히 경사가 심했거든요. 여기는 오를만 합니다. 이 정도 경사는 잡지 않고도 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에 죽어있는 고목과 뒤에 있는 암릉, 보기만 해도 멋지지 않나요? 계속 걷는 길 바로 앞에 말매산 암릉이죠. 그리고 여기 이정표입니다. 물레방에서 일 킬로미터 왔죠. 북바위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기까지 계속 경사입니다. 완만한 곳 한 군데도 없습니다.
급경사 올라온다고 힘들었다고 여기 넓은 바위가 나오죠. 쉬어가라 이 말인 것 같습니다. 짧은 내리막길을 내려오니까 다시 완만한 길이 나옵니다. 처음 오를 때 북바위까지 일 킬로미터, 거기가 급경사였죠. 그리고 앞에 송진을 채취한 흔적이죠. 아시죠? 일제강점기 때 송진을 채취해서 연료로 사용했죠. 오르는 길 작은 슬랩 구간이 나오네요. 여기는 말매봉 반대쪽의 모습을 보여주죠. 이쪽은 완만한 바위 길이네요. 잡지 않고도 올라갈 수 있죠. 뒤에 모습 어떤가요? 오늘 최고의 전망대인 것 같습니다. 월악산 영봉, 중봉, 하봉이고요. 이쪽이 그 마애봉, 덕주봉 이 방향인데 제가 정확하게 저 봉우리가 덕주봉이다, 그걸 잘 모르겠네요. 월악산의 산들 사진이나 영상보다 직접 보면 훨씬 가까이 보입니다. 그 규모가 엄청 크게 느껴집니다. 조금 전 넓은 바위를 올라오면 일 점 오, 일 점 오 딱 반원 지점이네요. 이제 앞에 북바위산 정상이 보이죠? 좌측에 있는 봉우리입니다. 위쪽 지방에 있는 나무라서 그런가 죽은 나무도 사이즈가 틀립니다. 이 나무는 살아있는데 문어가 먹이를 잡고 있는 모습이네요. 반반 온 지점을 지나면서 경사는 완만합니다. 완만한 길이 제법 이어지는데요. 간간히 바람이 불어주니까 좋네요. 겨울 맞나요? 올해 의류업체들 고민이 깊겠습니다. 다시 나오는 바위 조망터. 앞에 나무는 바위를 타고 자라고 있네요. 그리고 이쪽을 보면 뒤에 여러 봉우리가 보이죠. 저기가 부봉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주흘산입니다. 이제 바위 옆 철난간을 따라 길이 이어지죠. 위에도 지금 바위에서 소나무가 자라 있거든요. 어, 이 큰 바위를 이제 통과합니다. 아, 앞에 나무 괜찮죠. 이제 여기를 올라서면 어, 여기도 꽤 넓습니다. 앞에 전망대가 있네요. 아, 근데 너무 아쉽습니다. 오늘 미세먼지가 많다던데 정말 많네요. 전망대 앞에 북바위산 정상이죠. 그리고 밑에 슬랩 구간이죠. 전망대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앞에 나무도 좋고요. 괜찮습니다.
전망대 앞에 짧은 급경사 계단, 그리고 이어지는 등산로. 이제 정상까지 그렇게 어려운 구간은 없는 것 같습니다. 바위 전망대에서 조금 내려오니까 북바위 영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기는 그냥 추락주위네요. 짧은 철계단 내려오니까 위에 이 바위가 보입니다. 언젠가는 떨어지겠죠. 여기는 바위가 층층이로 쌓여 있고 그 위에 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볼만한데요. 그 위는 이렇게 평평한 바위가 있네요. 괜찮은데요? 어, 뒤에 말매산, 이제 점점 월악산이 멀리 보이기 시작하네요. 이제 정상으로 이어지는 오르막길이 시작됩니다. 조금 전 전망대가 있던 곳 앞에 철다리가 보이죠? 제가 저기서 내려왔죠. 이제 북바위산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여기는 송진을 깊숙하게 채취했네요. 나무가 휘어져 있네요. 이제 정상 거의 다 왔습니다. 이런 바위도 보이고요. 북바위산은 전망대에 있었죠. 거기를 지나면서 조망이 조금씩 없어지죠. 월악산 근처에 있는 산 아니랄까봐 계단이 참 많네요. 아니죠. 요즘은 어느 산을 가도 계단이 많죠. 그래도 이 길이 생기니까 조망을 한 번 더 보게 되네요. 아니면 올라간다고 바쁘죠. 오르면서 계속 보았던 풍경, 부봉이고요. 이쪽이 주흘산 방향이고 저쪽이 월악산 영봉 방향이죠. 보이죠? 하나 우뚝 솟은 암릉 영봉입니다. 그리고 나무가지 사이로 보면 암벽이 보이죠. 제가 그 윗길을 따라서 걸어왔었죠. 여기도 소나무가 바위를 타고 기역자로 자라고 있죠. 북바위산 정상 식사할 곳이 많네요. 북바위산 정상에 있는 이정표 삼 킬로미터죠. 뫼악동까지 일 점 구 킬로미터입니다. 여기는 전망대로 되어 있죠. 앞에 넓은 바위도 꽤 좋은데요. 북바위 칠백이십이 미터입니다. 전망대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계속 같은 모습이겠죠? 아, 그런데 부봉이 좀 더 가까이 보입니다. 북바위산 조망대에서 보았던 암릉, 그 암릉이 없었다면 조금 섭섭했을 것 같습니다. 정상에서 내려오면 나오는 이정표, 뫼악동까지 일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 물레방아휴게소에서 북바위산 정상까지 대부분 경사입니다. 짧은 완만한 길도 있는데 그냥 쭉 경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하산길은 보시다시피 오를 때와 다르게 전형적인 육산입니다. 부드러운 흙길이 이어지죠. 이쪽은 낙엽이 많네요.
낙엽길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조금이라도 삐걱하면 몇 주 또는 몇 달 고생하죠. 물레방아휴게소에서 북바위산 정상까지 삼 킬로미터, 대부분 경사 구간입니다. 그런데 중간중간 바위 조망터에서 사진 찍고 하다 보면 그렇게 힘들게 느껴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뫼악동으로 내려가는 길 딱히 볼거리는 없네요. 좀 심심하죠. 제 주먹 다시 보여드릴까요? 죄송합니다. 북바위산에서 일 킬로미터 온 지점 개인 사유지가 나옵니다. 뫼악동은 앞에 계단을 따라 올라가야 되죠. 그리고 여기서 보통 저기 앞에 지금 임도가 보이거든요. 산악회 리본도 보이고요. 개인 사유지를 지나서 물레방아 휴게소로 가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짧은 계단 오르면 뫼악동 팔백 미터 넓은 길이 나오네요. 길은 시멘트 포장길로 바뀌었습니다. 북바위산 오늘 걸은 코스 삼 점 구 킬로미터가 등산로고요. 영 점 팔 킬로미터가 임도죠. 대신 북바위로 오르는 그 길이 경사가 좀 있어서 조금 시간이 걸리죠. 뫼악동 다 왔고요. 바로 앞에 계곡이 있죠. 여름에는 물이 깨끗할 것 같습니다. 뫼악동에도 깨끗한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건 개인 생각인데 앞에 개인 사유지 있었죠. 개인 사유지 주인과 협상을 해서 그쪽으로 물레방아 휴게소까지 가는 길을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네요. 아, 거리가 너무 짧네. 아무튼 다음 산에서 뵙겠습니다.